밖에 너무 조용하다. 눈썹이는 누가 지키고 있어? 응, 눈썹이 거기 있어. 니 고개 딱 있으니까 내가 안 보였지 그래. 니 카메라 사각지대를 너무 잘한다. 아무리 찾아도 안 보이더라 그래. 혹시나 싶어서 나왔다. 어머니니 안에 있었나? 아닌데, 안에 없었는데. 어이 다리. 아이고 잘하네. 눈썹이 이제 할아버지 나와도 이제 신경 안 쓰네. 할아버지 이제 투명 모드 안 해도 되겠다, 눈썹이 니한테는. 조금이 더 있었어. 조금이 언니 마당에 깨뚱이 자고 있어서 나왔나? 깨뚱이 때문에 <laughs> 니 못 나온다 이가. 그래. 어, 깨뚱이 나왔다. <laughs> 깨뚱이 나왔다. 아, 누리에서 자다 누리에서 나왔고. 깨뚱이 나왔다. 깨뚱이. 조그만 깨뚱이 나왔어. 발톱 깔고 있어. 조그만. 조금이 그 위로 올라갔어. 아니 봐라, 내가 또 마당에 나오니까 애들 또 다 따라 나오지. 하, 꼬리. 깨뚱이 누리였어. 문이. 니또 깨뚱이 보고 도망가나. 막내. 깨치리도 <laughs> 깨치리도 다 나왔어. 깨치리도. 아예 할아버지 꼬꼬들 마당에 풀라고 다 나왔다. 너희 마당에 거의 없어가지고. 하, 다 나올 뿐이야 근데.
우리 쪼꼬미 괜찮아. 그래, 할아버지 있어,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있어, 할아버지. 그래. 깨뚱이, 깨뚱이, 깨뚱이 내가 맡고 있을게. 니는 문희 오빠야, 오빠야 따라다니라. 어? 저 눈썹이 봐라. 나 환장하겠네, 눈썹이. 요즘 매일 놀란다, 눈썹아. 내 투명 모드도 아니고 말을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도, 이야, 전혀 동료가 없네. 애들 다 나와 있는데. 와, 너무 좋아, 좋아. 네가 마당에 그래 완전 완벽하게 적응을 해버리면 굳이 네가 그래 울타리 넘어갈 필요가 없잖아, 맞지? 아, 꼬리꼬리. 아, 꼬꼬들 풀어야 되는데, 꼬꼬들. 안에 누구 있어? 막내가. 막내네. 아닌데 다리네, 다리. <laughs> 다리야, 다리야, 다리야. 정적 안에 들어가니까 네 정적이 생겨가지고 다리야 틀 봐, 거지 틀 됐어. 다리야, 다리 거지 틀 됐어. 거지 틀 됐어. 정적이 생겨서 그렇다. 깨치리, 깨치리, 아니 까칠이는 오늘 눈곱 떼지 말자. 까칠이, 니 눈곱 떼는 거 너무 힘들어. 누리서 또 저 돌멩이 가지고 놀고 있지. 눈썹이 미쳤네. 눈썹이 미쳤어. 어? 눈썹아, 2.5m 나하고 이제 2.5m. 아이고 이쁘네. 이쁘네. 이제 들어가나. 오, 눈썹이 대단해.
아, 눈썹이 환장하겠네 이제. 와, 방울이 밑에 있지, 방울이. 방울이 와가지고 계속 밖에서 우니까, 와, 이제 우리 집 남자들이 경계를 하는데 꼬리, 와, 꼬리 무늬 사이에 눈썹이 저 모습이야 저게. 와, 각성하고 있나 이제. 와, 대박이네 눈썹아. 아니 요즘 와, 눈썹이 있다 그래. 너무 놀란다 내가 지금. 와, 저놈 저러다가 또 가출하는 거 아니겠지? 아, 방울이 목소리 들린다. 아, 그래, 넘어가지 못하겠지. 그래, 믿어본다 울타리를. 와, 무늬. 와, 대박이네 대박. 아무리 봐도 대박이다 저. 와, 서열 3위. 눈썹이 서열 3위. 점남이 어떡하노 이제 점남이. 와, 점남이 이제 어떡해 점남이.
깜디 오늘 밥 먹고 왜 바로 안 내려가? 저 밑으로 갔나 보네. 꼬리 또 긴장했어, 꼬리. 없는 꼬리 또 부풀리고 긴장했다, 꼬리. 저 어디 갔어, 눈썹이? 눈썹이도 꼬리 빵 부풀리고. 아야, 역시 서열 3인자답네. 서열 3인자인 누나 이쁘이. 문희는 안에 자나 보네. 문희는 안에 자고 있네. 모르고 있네. 응? 얼누리였어. 까칠이. 점남이도 안에 있네. 이쁘이 내보고 도망가나 이쁘이나. 에이구, 너무 여유있게 도망가는 거 아이가. 저 있네 깜디. 꼬리님 무서워서 가푸스 그냥. 어? 괜찮아. 누리였어. 언제 따라왔어 누리야? <laughs> 금방 자고 있는 거 보고 왔는데. 어? 아이고 눈썹이하고 이쁘이도. 눈썹이도 이제 집 지킨다고 바쁘네. <laughs> 아이고 개뚱이. 까칠이도 일어나붙어. 어? 이쁘야고. 아이고 좋아 좋아 좋아. 아이고 좋아. 까칠이 가쁘다 벌써. 닌 집 안 지켜도 돼. 어?